매일 공감 연습 문제 백사십이 번 칠 장 아이와 함께하는 말의 힘 여정 일. 무례함에 지혜롭게 대응하는 방법. 태도 일. 처음부터 선을 긋는 태도. 복습 문제입니다. 일 번 한 번만이라는 부탁을 쉽게 들어주면 어떤 결과가 생길 수 있을까? 일 번 상대가 더 이상 부탁하지 않는다. 이 번 상대가 고마워하며 보답한다. 삼 번 상대가 계속 부탁할 가능성이 커진다. 사 번 상대가 나를 더 존중하게 된다. 삼 번이죠. 이게 계속 부탁할 가능성이 커지고 당연하게 여긴, 여길 확률이 높아집니다. 이 번 처음부터 경계를 설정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? 일 번 상대가 나를 더 자주 찾아와 부탁한다. 이 번 상대가 내 거절을 이해하고 무리한 부탁을 하지 않게 된다. 삼 번 상대가 나를 싫어하게 된다. 사 번 상대가 더욱 강한 압박을 가해온다. 이 번이죠. 이게 그, 음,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면 상대가 아, 내가 무조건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로구나. 도와주는 게 당연한 게 아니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삼 번 경계를 설정할 때 가장 중요한 태도는 무엇일까요? 일 번 상대의 부탁을 듣고 나중에 결정한다. 이 번 상대의 감정을 먼저 배려하여 우선 부탁을 들어준다. 삼 번 내 원칙을 지키면서도 분명하게 의사를 표현한다. 사 번 상대가 포기할 때까지 거절을 반복한다. 삼 번이죠. 그 내가 왜 이렇게 경계를 설정하는가, 내 입장을 얘기하고 그리고 그, 어, 불필요한 감정 충돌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 번 같은 부탁이 반복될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? 일 번 아무 말 없이 거리를 둔다. 이 번 한 번은 들어주지만 다시 부탁하면 강하게 거절한다. 삼 번 처음에는 도와주더라도 반복되면 분명하게 선을 긋는다. 사 번 상대를 피하고 연락을 끊는다. 삼 번이죠. 아, 처음에는 어, 도와줄 수 있어요. 근데 반복이 되, 되고 당연하게 여길 때는 거기, 어, 경계선을 갖다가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 번 제가 직접 도와드릴 수는 없지만 이란 어, 방법은 어떤, 어떨, 방법은 어떨까요? 라는, 라는 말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 아, 오 번 제가 직접 도와드릴 수는 없지만 이런 방법은 어떨까요? 라는 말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 이거는 대안을 제시하는 거죠. 네, 일 번 부탁을 거절하면서도 관계를 긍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. 이 번 상대가 실망해서 다시 부탁하지 않게 된다. 삼 번 상대가 무조건 내 방법을 따르게 된다. 사 번 상대가 나를 더 신뢰하지 않게 된다. 일 번이죠. 대안을 제시하는 거. 대안 제시는 상대가 내 입장을 이해, 이해하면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게 합니다. 육 번 경계를 설정할 때 사용하면 좋은 표현은 무엇인가? 일 번 이건 내가 해결할 문제야. 이게 아주 좋은 방법이죠. 이 번 한 번만 도와줄게. 다음에도 부탁해도 돼. 이건 아니고요. 삼 번 내가 꼭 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해볼게. 이것도 아니고요. 사 번 언제든지 부탁해. 내가 다 들어줄게. 사 번도 아닙니다.
이렇게 해서 어, 상대한테 이건 상대가 해야 할 문제라는 것을 분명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칠 번 경계를 설정하지 못하면 어떤 결과가 생길까? 일 번 내 시간을 스스로 조절하기 어려워진다. 일 번이 저 정답이죠. 이 번 상대가 더 나를 존중하게 된다. 삼 번 상대가 내 감정을 더 이해해 준다. 사 번 상대가 나를 더 의지하지 않게 한다. 일 번입니다. 네, 경계가 없으면 내 시간과 에너지를 조절하기가 어려워집니다. 팔 번 반복 요청을 받을 때 적절한 대응은 일 번 저번에는 도와드렸지만 앞으로는 어렵습니다. 아주 좋은 방법이죠. 이 번 지난번에도 도와줬으니까 이번에도 해드릴게요. 아니고요. 삼 번 이 번 한 번만 더 도와드릴게요. 또 아니고요. 사 번 저번에도 했으니까 계속 도와줄게요. 이것도 아닙니다. 이게 저번에는 도와드렸지만 예, 앞으로는 어렵습니다. 이 일은 당신 내가 해야 할 일 같습니다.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구 번 경계를 설정할 때 피해야 할 태도는 무엇인가? 애매한 태도를 보여 상대를 기대하게 만드는 것. 이것이 정답이죠. 네. 이 번 처음부터 내 입장을 분명히 밝히는 것. 삼 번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는 것. 사 번 대안을 제시하면서 관계를 유지하는 것. 일 번이 정답입니다. 처음부터 분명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십 번 처음부터 선을 긋는 태도가 중요한 이유는 일 번 부탁을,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좋은 사람이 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. 음. 이 번 상대가 내가 내게 부탁할 때마다 미리 걱정하게 하기 위해서다. 삼 번 나를 지키면서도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다. 사 번 상대방을 완전히 차단하는 것이 관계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. 삼 번이죠. 아, 선을 긋는 것은 자기를 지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경계선이 있으면 건강한 관계가 유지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성이었습니다.